우리 실습실에 부화기 있는데 한번 와서 볼래?
응. 헉, 너무 좋은 생각이다.
그치?
응.
그러면 너도 한번 가금의 매력에 한번 빠져볼래?
약간 부화기 flirting이다 저거.
진짜. 같이 갈래?
어.
부화기 보러?
여기는 우리 부화실이야.
아, 뭐야 여기? 어머, 너무 귀여워.
얘네는 청개고.
우와, 청개? 청개?
청개야 얘네.
진짜 귀엽죠?
청개 되게 귀엽다.
산란계.
우리가 보통 많이 보는 병아리 같아.
그렇지.
쥐어줘 볼게 한번. 이렇게 했으면 요렇게 잡으면 돼.
아, 잡는 방법이 또 있구나.
맞아, 그거야.
너무 귀여워.
다영이 진짜 좋아한다.
아, 그래서 힐링이라고 하는구나.
진짜 힐링이었어. 저 털 봐. 보송보송하잖아. 마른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느낌이야.
솜털 같아, 솜털. 그치? 아이고, 다영이 봐.
솜털, 솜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예전에 키워본 적 있어, 병아리?
아, 저는 닭 될 때까지 키워본 적이 있어요. 병아리를.
오.
그래가지고 할머니 댁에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그 어떻게 됐어요 그 아이는?
그러니까 그 뒤로 연락을 받진 못했는데 아마. <laughs> 예, 아마.
<laughs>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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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약간 느낌이 그 느낌이야. 그 닥터피쉬 해봤어요, 다들? 닥터피쉬 하면은 그 발 쪼자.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거는 부화기야.
그거는 뭔데?
이 부화기는 학교 실습실에 방치가 부셔져서 방치가 돼 있던 부화기인데 내가 직접 고쳐서 사용을 하고 있고.
어. 너가 고친 거야, 직접?
와,
모성애
이거 어떻게
고치기까지 했어?
대단하다.
그래.
고쳤어? 근데 저 계란판 같은 게 왜 비스듬히 돼 있어?
이게 전란이라고 하는 거거든? 어미가 알을 계속 굴려줘.
응.
아, 진짜 그런 걸 해? 전란이라는 걸?
네.
왜 굴리는 거지?
그 알을 굴리지 않고 가만히 냅두면은 이제 노른자나 흰자가 한쪽으로 치우치면서 이제 그 상태로 성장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 어미는 그걸 어떻게 알고 이렇게 굴러준대요?
이제 본능적으로 이제 느끼는
아,
야, 이게 진짜
게 있는 거지.
이건 진짜 자연은 정말.
소름이다. 이게 모성애구나.
어머! 이게, 어머! 보여? 지금 가운데, 어머! 근데 제가 보고 있는데도 나오고 있었어요, 애들이.
좀만 더 힘을 내면 완전히 나올 수 있을 거야.
네, 실시간으로.
우와!
너무 신기했어요.
뭐 하고 있어요?
나 이거 맨날 그런 데서만 봤어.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런데.
우리도 많이 보진 않아.
나죠.
야, KBS 것도 있는데 그걸 말하니?
아, 그러게 미안해요. 그러면은 이거를 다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거야?
우리가 학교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다 하나하나 갖다 놓으면서 이렇게까지 하게 된 거지. 우리가 주로 선생님들한테 하자고 먼저 말을 많이 해. 그래서 선생님들도 우리를 믿고 밀어주시거든.
어.
몸은 힘든데 마음이 행복해서 그걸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요. 산란계 농장을 하고 싶거든요.
나중에.
산란계 농장을 하기 전에 농고 선생님을 하면서 지식을 더 쌓아서 가금에 대한 매력을 학생들한테 전파하고 싶어요.